완연한 가을인 것 같은 9월 19일 토요일, 따스한 햇볕에 선선한 바람까지 이렇게 활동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지만 길어지는 코로나로 많이 지쳐요. 9월 중순이 지나면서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지속해서 내려오면서 쌀쌀해지고 있어요. 주위에서 코로나 때문도 있지만 삶이 힘이 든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누구에게나 삶이 즐거울 수 없겠죠. 누구는 가벼운 어려움도 버거울 수 있고 누가 보아도 힘들겠다고 생각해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삶을 힘들게 하는 어려움에는 괴로움과 아픔과 같은 고생 보따리가 찾아와요. 삶의 고통을 남과 비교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지금 자기 삶이 힘들다는데 그 속마음을 누가 헤아려 주지도 않고 스스로 삭히고 어려움을 줄이고 감당하면서 살아야 해요. 산다는 것이 만만하지가 않아요. 누군가는 눈물 젖은 빵을 먹지 않고 인생을 논하지 말라고도 해요. 삶의 고생인 어려움이 때로는 살아가는데 약이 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대다수는 이런 고통을 참고 순종하여 이겨나가고 있어요. 억지로 힘들게 고생하는 어려운 길을 선택할 필요는 없지만 삶을 살아가면서 자신이 원하는 큰 뜻을 이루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여러 가지 자기 삶에 주어지는 고통을 기꺼이 수용하고 이겨나갈 수 있어야 해요. 참고 견딜 수 있는 강한 의지력은 파란만장한 삶을 건강하게 살아가게 만들어요. 이번에 부모님 모두 병원에 입원하고 퇴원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질병과 가난이 두렵기도 해요. 살면서 닥치는 크고 작은 고통 가운데 병환으로 움직이지 못하는 것도 두렵고 치료보다는 돈을 먼저 생각하는 찌든 생활도 힘들어요. 어렵고 좋지 않은 상황을 피할 수 있으면 정말 피하고 싶지만 어려움이 닥쳤을 때 고통을 이기는 방법도 분명히 있어요. 고통 속에서도 용기와 자신감을 가져야 해요. 고통스러워도 이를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에 차면 어려움의 무게가 확연히 줄어들게 되어요. 삶이 편한 사람도 있고 무척 고된 삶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삶을 짓누르는 무게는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생의 크고 작은 짐 덩어리에 불과해요. 불공평하다고 불평하면서 살아갈 수도 있지만 우리는 평생 여러 가지 고통을 이겨내면서 삶을 이어가고 있어요. 누구나 자기 삶이 감당할 수 있는 고통의 짐 보따리를 지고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탐욕을 줄이고 남과 비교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